딱 배운 대로 하셨습니다, 그게.
이천이십일 년 자나떼 시즌 일 우승팀 핵가족 팀입니다. 축하드립니다.
축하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불사신 이야, 루밍쨩 선수.
소리 없이 팀에 기여를 하고 마지막에 또 세트 뽑은 것도 루밍 선수 아닙니까?
그럼요.
아, 일 등 공신.
또 안 보이는 곳에서 항상 예.
네, 우리 루밍쨩 선수 인터뷰 만나보겠습니다. 루밍짱님 축하드립니다.
아, 감사합니다. 근데 돌리신 거 아니시죠 방금?
어이, 무슨 말씀이세요? 누가 어딜 돌려요?
아, 아, 감사합니다.
어딜 돌려요?
예, 예.
근데 세트 어떻게 뽑게 된 건가요?
세트를 왜 뽑으신 겁니까?
그 후보군에 있었는데 그건 사라는 말씀을 안 하시더라고요, 트런들을. 그래서 트런들은 없고 제가 세트만 있어가지고 어!
아.
트런들 없어요! 이러고 그냥 세트 픽했거든요.
세트를 누른 거죠, 랜덤이 아니라.
네네, 세트를 누른 겁니다.
그게 이 승리의 원인 아니었나?
어...
삼 세트 사실 룩삼이 세트를 잘해서 이긴 게 아니라 루밍이 세트를 뽑아서 이긴 거다.
그렇죠.
네.
아, 사실 제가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.
예, 예.
제가 이제 저희 팀 승리에 기여를 한 부분이 있다면 제가 딜을 못 넣는 원딜이기 때문에 우리 팀 top에서 탱을 안 하고 칼챔을 해야 했고, 그걸 이제 소울음님께서 알아보시고 칼챔을 시키셔서 어, 우리 팀이 완전한 완전체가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.
아.
오.
제가 못했기 때문에.
만약에 다른 뭐 류지용 같은 사람이 있었으면 그냥 국밥참 시켰을 텐데.
맞죠, 맞죠.
엠브이피 코치가 받을 수 있나요?
아니요.
예.
그걸 왜 루밍짱님이 안 된다고 하세요?
아, 죄송.
우리 뉴클리어 감독님 인터뷰 만나보겠습니다. 감독님 축하드립니다.
축하드립니다.
일단 소감 한 말씀 좀 듣고 싶습니다.
이런 대회 처음 나와서 좋은 사람들과 좋은 시간을 보냈다는 게 너무 저한테는 감사한 시간이었던 것 같고, 아, 감사하고.
목소리에 좀 습기가 많이 짜, 많이 껴있죠.
주시한데요. 네, 촉촉, 촉촉한데요.
예.
촉촉하네요. 또 우리 선수분들에게 좀 한 말씀 해주신다면.
저희 bottom이 솔직히 루밍짱님이 되게 저평가 많이 받았었잖아요.
아.
그래서 그거 제가 고쳐주려고 새벽에 한 두세 시간씩 쓰면서 bottom 이 대 일을 굉장히 많이 했거든요. bottom이 진짜 고생을 너무 많이 했고.
응애.
항상 거기까지 하고 있더라고요.
자나떼 시즌 일 우승팀 핵가족팀과의 인터뷰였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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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
아유, 수고했습니다.
아, 너무 고생하셨어요.
많았습니다.
진짜 고생 많으셨습니다.
진짜.
아, 저희 이제 뭐 하죠?
bottom 통보해야죠.
아! 네.
엠피케이 해야지.
엠피케이
제 맘에 엠브이피 누군지 알아요?
누군데요?
네?
뉴클리어님이요.
아하.
왠지 아세요?
아하.
처음에 나왔을 때 오 포인트 누가 부르고 아무도 정적 계속 이럴 때 뉴클리어님이 오십 포인트 딱 불렀을 때 저 솔직히 마음속으로 울었어요.
음.
여기서 충성을 바치자. 나 여기서 무슨 뉴클리어님 시켜주자.
인정.
아, 저는 룩삼님 이백 포까지였나 쓸 생각이 있었는데.
와.
나 유찰됐었잖아.
아.
근데 저 말했는데요 이래가지고 가져온 거냐.
어, 맞아. 그때 배도대님 알죠 그거.
어.
그 충성심. 나는 진짜 그거 때문에 했어.
저기요. 저...
나는 솔직히 아, 루밍이는 <laughs> 아니 나는
저 듣는 유찰 기분 안 좋거든요 지금? 저 진짜 오 포인트도 안 불러주신 거 진짜입니까?
그래서 마지막에 엠브이피 너로 뽑아주신 게 아닐까?
너무하긴 했어.
아, 예.
음, 마지막에 그래서 미안해서 뽑아줬잖아.
그래서 너무 너무 잘했으니까.
아니, 그거, 그거, 그 정도면 저는 만족하겠습니다.
아니 잠깐만.
음.
고마워서.
난 뭐야?
감사합니다.
언급도 안 했으니까 뭐 비싸다는 소린가? 괜히 샀다 이건가?
아, 아니야, 정말.
높은 가격이긴 했지. 잘하시지.
예.
오호.
아, 이거 코치.
나성님께 되게 죄송한 게 큰 게 제가 아니라 류재홍님이 우리 팀이었다?
어.
bottom 뽕고 이렇게 안 했습니다.
아, 그랬으면 우승 못했을 수도 있어요.
그럼 우승 못했어.
팀이 다 찢어져서.
그, 그런데 이제 제가 원딜이라서 bottom 폰고를 많이 한, 한 거라서 좀 죄송하긴 한데 재밌으셨잖아요. 그쵸?
아니, 뭐가, 뭐가 죄송해요.
아니, 죄송할 게 없어요.
아니, 지금 원딜 일 등이에요. 원딜 다 솔킬 따고 다녔으면서 뭘 그렇게 미안하고 죄송하고 똥 쌌다고 막 그래요. 아, 나는 일 등이에요.
맞아. 오늘 오늘 그 제공했을 때도 솔킬 땄잖아 라인전.
맞아.
아, 그래.
이, 아, 진짜 일 등 원딜인데? 아니, 왜 그거 난 자신감.
그래.
우승 원딜이야 우승 원딜.
그래.
오피 원딜.
아니 항상 항상 말씀드리잖아요.
영포가 아니라 오피 원딜.
원딜은
저는
고맙다, 일풍아.
좀 예.
루밍님이 와서 우승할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.
맞지? 한 명이라도 구멍 있으면 이렇게 우승 못해요 진짜.
진짜. 어.
어이씨 너무 비싼데 이러면.
얘들아, 루밍이 운다.
에?
진짜?
진짜?
안 울어요.
응애한다, 응애.
응애야?
삼분할 삼분할 삼분할
삼분할, 삼분할.
삼분할 풀캐!
삼분할 빨리 삼분할 삼분할 삼분할.
삼분할 풀캐! 삼분할 풀캐!
안 울어요.
근데 뭐 한다고 그러는데?
뭐냐, 야!
응애!
응애, bottom 본 거 너무 힘들었어요.
응애.
아침까지. 근데 오늘 칼바람도 안 해주고 가고.
아이, 도망가지 마시라고요?
사실 저도 평가 안 좋을 때가 되게 많았거든요, 프로 생활 하면서. 그래서 뭔가 루밍짱님을 더 강하게 만들고 싶었어, 진짜로. 좀 겹치긴 했어요. 맞아, 진짜.
고충 수업 계속 했다니까. 나성이도 그 문마로 이렇게 따라주고 진짜 대단하더라, 나.
좀 겹치긴 했어. 그리고 오늘 인터뷰할 때 본인이 계속 못했다, 똥 쌌다 이런 말만 하잖아요.
음.
난 그게 너무 마음이 아팠어. 본인의, 본인 기대치보다 진짜 훨씬 몇 배 이상 잘해주고 있는데, 몇 배, 몇십 배 이상 잘해주고 있는데, 그래서 난 그거 보고 뭔가 저도 평가가 물론 좋았을 때도 있지만 평가 안 좋았을 때도 굉장히 많았거든요. 그래서 그런 거랑 좀 겹치면서 뭔가 좀 뭔가 안타까웠어.
그치, 그치.
어. 본인 우승했는데, 우승했으면 제일 잘하는 사람인데, 잘하는 사람인데 좀 더 자신감 가져도 되는데 진짜. 누, 누나 너무 잘 해줬어요. 고마워요. 아.